브로니 제임스가 르버즈 앞에서 제대로 날아올랐습니다. 얼마 전 쿠퍼 플래그와의 맞대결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브로니는 지난 뉴올리언스 전에서도 14점 3어시로 작년보다 한결 개선된 플레이를 보여주며 55픽치곤 무럭무럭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 경기 이스사촌인 크리퍼스를 상대로 그동안의 성과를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펀치 드리블에 이은 프업 점퍼로 기분 좋게 첫 번째 아투를 3점으로, 신고한 브로니는 전반 내내 원맨쇼를 방불케하는 활약을 펼쳤는데요. Sure DJ with the remix. 코너에 열린 크넥트를 본 패스 턴 오버를 제외해큰 보폭의 스텝이 돋보인 드라이빙 레이업에 Ronnie, 영리하게 슬립으로 빠진 커진으로 자유투를 이끌어냈고, 특히 어깨를 흔들던 아이솔에선. 시밀을 가면 고난이도 가위차기 스텝백 3점도 쏘아 올리며 갈고 닦은 스킬을 대방출했습니다. 이후에도 좋은 위치를 선점해 에어볼을 세컨 찬스 3점으로 승화시키는가 하면 브론이 답지 않은 침착한 투맨 게임에 이은 숟가락 어시스트와 nice It's the It's the colloquial show. Colloquial here. 샤클락 떨어지던 전반 막바지엔, the spin, the hook. 터프한 터널라운드훅시으로두 군볼까지 처리하며, 무려 아트 100%의 성공률로 12점, 사리바, 3어시를 기록했죠. 하지만 후반 들어 뜨거웠던 브로니의 경기력은 이내 잦아들었는데요. 좌우 윙에 열린 동료들의 득점을 도운 연속 어시스트를 추가하긴 했지만, Oh. 과감히 리먼택을 가져간 돌파들이 모조리 무위에 그친 것은 물론, 호이 맞지 않은 인바운드 패스 턴오버만 범하며 후반 무득점 1 턴오버라는 우리가 알던 브로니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아직 4쿼터가 남아있었기에 다시 전열을 받아듬은 브로니였는데요. 트랜지션 상황 천천히 뒤로 빠진 코너 3점으로 제동점을 만든 브로니는 발드윈 주니어와의 아이솔에선 nice. nice. 제임즈, 7... 자신감 넘치는 스필 레이업도 올려놓으며 레이커스의 리드를 이끌었습니다. 다만 썸머 리그 내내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크넥테의 극심한 야투난주와 인바운드 패스에 영 소질이 없는 브로니마저 세기를 박는 턴오브를 추가하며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네요. 로니, 승패와는 별개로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한 브로니의 체중 스탯은 뜻밖의 팀내 최다인 17득점에 오리바 우어시로 꽤나 선전해 주었는데요. 팀원들과 손발이 맞지 않은 두 번의 인바운드 패스터오버가 오게 튀었지만 이젠 제법 가드스러운 피켈롤 플레이와 NBA에서 1년 뒤인 짬판 무시 못한다고 한소 아래인 선수들을 제물로 루버지 놀이를 만끽하며 DNA의 우월함을 과시했습니다. 헤넥트가 저 정도로 못하고 있는 걸 보면 55픽인 브로니의 성장세 자체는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과연 브로니가 남은 썸머리그에서도 꾸준히 좋은 기량을 뽐내며 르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 홀로 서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봅시다. 그나저나 아무리 썸머리그라지만 이건 뭐 동룡도 아니고 67점인데 승리한 클리퍼스를 비롯해 58득점에 묶인 레이커스의 경기력은 다른 의미에서 정말 대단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ve been talking about being a pest on the defense end so that's probably my main focus right now but also just being myself and being aggressive on offense end so they just want me to come out and be myself